우리 글로리아 성가대 찬양 감사합니다. 우리 앙상블 연주도 감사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어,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조금 기니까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끝이라 여겼던 곳에서, 다시 하겠습니다. 끝이라 여겼던 곳에서 문이 열릴 것입니다. 문이 열릴 것입니다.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끝이라 여겼던 곳에서 마주한 빛이란 제목으로 잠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기적의 사과라는 책 아마 보신 분들도 많이, 많이 계실 겁니다. 영화로도 상영이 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도에 일본의 작은 시골에 이 아모리현에 육만 평의 이 사과를 재배하시는 이 기무라라는 농부가 계십니다. 근데 육만 평 큰 땅이죠. 거기서 이 사과 재배를 하셨는데요. 근데 그분의 아내가 이 사과를 재배할 때에 쓰는 농약 때문에 몸이 늘 아팠어요. 농약이 굉장히 좀 독하지 않겠습니까? 옆에 뭐 마시 이렇게 호흡을 하거나 만지게 되거나 이러면은 뭐 그것 때문에 몸이 좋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기무라 씨가 결심합니다. 내가 농약과 이런 비료 없이 한번 사과를 재배해 봐야 되겠다. 그 당시에는 사실 이게 실현 불가능한 그런 일이었다고 합니다. 이분이 이렇게 다짐을 하고 한번 계획을 해서 실천을 해봤는데 웬걸요? 역시나 사과 하나 이 수확을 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 사과 하나를 다 말라버리게 되고 죽어버리게 되고 나무도 성장하지 못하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처음에 기무라 씨는 포기하지 않게 됩니다. 열심히 열심히 연구하고 노력하면서 계속 그 닫혀있는 문을 열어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일 년이 지났고요. 이 년이 지났습니다. 삼 년, 사 년. 그러나 그 열매를 거두지 못하게 됩니다. 자그마치 팔 년 동안에, 팔 년 동안 아무리 연구해도 그 성공의 문은 열리지 않게 됩니다. 극심한 생활고를 겪게 됩니다. 뭐 가족들이 먹고 살 것도 없고 심지어 전기세, 가스비도 낼 수 없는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이제 기무라 씨 모든 것을 다 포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분이 자살을 결심하게 됩니다. 가족들에겐 미안했지만은 이렇게 살 수, 자식, 어, 가족들을 볼 수 있는 낯이 없기 때문에 몰래 산속에 들어가서 자살을 하려고 깊이 들어가게 됩니다. 산속에 깊이 들어갔는데 거기서 참 이게 어떤 이 섭리가 있었을까요? 산 깊은 곳에 이 정말 이 사과나무를 보게 됩니다. 근데 그 사과나무는 사람의 손이 닿지 않는 공간에 너무나 아름답게 그 나무가 주렁주렁, 사과가 주렁주렁 매달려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거기서 기무라 씨가 큰 깨달음을 얻게 돼요.
이 자연 속에, 이미 이 자연 속에 저렇게 사과를 수확해줄 생명력이 그 안에 있는 것이구나 라는 큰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자살을 하지 않게 되고 다시 농장으로 돌아와서 정말 그 산과 같은 토양, 정말 야생 같은 그 토양을 위해서 연구하고 결실한 이 결실, 에, 연구를 하기 끝에 그 다음에 구 년 때에 드디어 조그만 이 사과를 조금의 수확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더 열심히 연구하게 되자 점점 이 비료가 없어도, 이 농약이 없어도 그 사과들이 주렁주렁 열매를 맺기 시작하는 거예요. 바로 그것이 기적의 사과라는 것입니다. 아까 화면에 보셨을지도 모르겠는데요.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우리나라 방송에서도 그 연구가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밑에, 왼쪽 밑에 보면은 이 세 가지의 사과를 이렇게 연구를 하는데, 비교를 하는데, 이 기적의 사과는 썩지 않는 거예요. 몇 개월이 지나도 수분은 빠질지언정 사과가 썩지 않습니다. 그만큼 이 자연 안에 이미 그 힘이 있다라는 것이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무엇이냐, 바로 이것입니다. 이 기무라 씨는 끝이라 여겼던 곳에서 빛을 마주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끝이라 여겼던 곳에서 내 인생 끝났다. 이젠 절망이다. 난 벼랑 끝, 이제 한 걸음만 더디면은 난 절, 절벽 속으로 떨어질 것이다 했던 그 가운데 생명의 빛을 마주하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그런 경우 없습니까? 내가 그렇게 문을 두드렸는데 내가 이 학교를 위해서, 이 직장을 위해서, 관계 회복을 위해서 했는데 그렇게 열리지 않는 문들을 마주할 때가 여러분들 혹시 없었습니까? 오늘 이 성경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바로 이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을 시작할 때 일어난 사건입니다. 바울도 똑같이 이렇게 절망의 끝에서 하나의 빛을 마주하게 된 사건이었죠. 바울이 일 차 전도 여행을 하면서 많은 교회들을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몇 년이 지난 다음에 그 교회들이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는지 다시 확인하기 위해서 이 차 전도 여행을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이 차 전도 여행 때에는 자신의 동역자로 실라와 또 바울과 실라 그리고 한 명의 디모데라는 제자를 데리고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이 전도 여행을 이제 계획하게 됩니다. 굉장히 기분이 좋았어요. 그렇죠. 몇 년 만에 내가 세웠던 교회 교인들을 만날 때 그 기쁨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리고 교회가 건강하게 자라는 것을 볼 때면 얼마나 마음이 흡족했겠어요. 설레었겠죠. 그렇게 이제 바울과 실라, 디모데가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그때 이 초대교회가 얼마나 부흥을 했는지 사도행전 십육 장 오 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초대교회의 최고의 절정의 시간이 바로 이때였어요. 가장 부흥이 많이 일어나고 믿는 자가 세워지고 교회도 더욱더 건강하게 반석 위에 건축되어지는 그러한 시간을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출발을 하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그 다음부터 벌어지기 시작해요. 바울이 지금 놀러 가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전도여행, 좋은 뜻으로 여행하고 있는데 성령께서 가는 곳마다 막기 시작합니다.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우리 다 함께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있으되 예수의 영이 허락지 아니하시는지라. 자, 지금 바울이 지금 막 아시아의 복음을 전하고 또 브루기아 갈라디아 땅에 복음을 전하고 싶은데 지금 뭐랍니까? 말씀을 못하게 하시거늘, 헬라어로 칼로스라고 합니다. 이게 잘라버리다는 뜻이에요. 정말 이 칼로스 말 그대로 성령께서 못 가게 아예 그냥 그 싹을 잘라버리는 거예요. 절대 못 가게 한다는 것이죠. 이상하잖아요. 지금 바울이 좋은 일 하러 가는 거예요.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도를 보시게 되면은 왼쪽 하단이 수리아 안디옥. 여러분들 성경의 시리아 안디옥과 수리아 안디옥은 똑같은 거예요. 자, 수리아 안디옥에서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가 함께 출발하게 됩니다. 근데 중간에 브루기아와 이 갈라디아를 그냥 지나치게 하는 거예요. 성령께서 못 들어가게 하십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아시아도 못 가게 하고, 여기서 말하는 아시아는 동남아시아가 아니라 당시에 투르키의 지방, 터키 지방일 아시아라고 했어요. 거기에도 못 가게 막으시고, 또 지금 북쪽에 무시아 위쪽에 그 제가 녹색으로 별표 친 데가 비두니아라는 지역인데요. 거기에도 성령께서 다 막으시는 거예요. 가는 곳곳마다 누가 막냐? 성령께서 막으시는 거예요. 아니, 지금 바울이 귀한 일 하러 가잖아요. 그러면 성령께서 지지해 주시고 좋은 사람도 만나게 해주시고 잘 돼야 되는데 왜 계속 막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어디로 이끄시느냐? 저 끝에 유럽과 맞닿는 그런 드로아 항구로, 그쪽으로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가 그쪽으로 머물게 됩니다. 끌려간 것이었어요. 우리 인생에 그럴 때가 있다는 것이에요. 나는 자꾸 여기 문을 여는데 자꾸 문이 막히는 거예요. 그리고 자꾸 이상한 곳으로 내가 생각지 못했던 방향으로 나를 이끌어 가실 때가 있어요. 나는 그게 좋지 않아요. 나는 다른 곳을 원하고 있는데 자꾸 이곳을 가라 하니 내 마음이 편치는 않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있다는 것이에요. 자, 그럴 때에 이런 상황 가운데 우리가 해야 될 두 가지 그런 믿음의 자세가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우리가 끝이라 여겼던 곳에서는 항상 영적으로 깨어서 그 민감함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 왜 막는 것입니까?
우리가 인생의 사업에 어떤 길이 막힐 때도 있고요. 혹은 질병으로 내 인생이 조금 막힐 때가 있고요. 또 자녀의 앞길이 막힐 때가 있어요. 자, 그럴 때 우리에게 먼저 해야 될 것은 이 의미가 무엇인지 영적인 민감함을 가지고 하나님께 여쭤보셔야 된다는 것이에요. 무조건 원망하거나 무조건 그것만을 위해서 놓고 고집스럽게 문을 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우리가 사람들이 사실 그런 영적인 민감함을 그 순간에 발휘하지 못하게 됩니다. 사실 성경에도 그런 분들이 많은데 그 중에 대표적인 선지자가 요나였거든요. 요나가 하나님께서 니느웨 가서 말씀을 선포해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그것이 싫어서 정반대 다시스로 도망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막으시려고 요나에게 세 번의 사인을 주세요. 적어도 제가 세봤을 때는 세 번 이상의 하나님께서 영적인 사인을 주시는데 요나가 그것을 감지하지 못합니다. 요나서 일 장 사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첫 번째 사인입니다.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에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자, 도망가려고 요나가 탔던 그 배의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큰 바람과 큰 폭풍을 보내십니다. 자, 그러면 선지자라고 한다면은 아, 이게 뭐 하나님의 뜻이 있을 텐데 라고 그걸 깨달음이 있어야 되는데 요나는 거기서 깨닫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두 번째 사인을 보내십니다. 그것이 육 절 말씀인데요. 제가 또 읽어드릴게요. 선장이 그에게 가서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하나님이 이방 사람의 입을 통해서 요나에게 말씀하세요. 가서 요나 좀 깨어라. 막 깨워서 너 빨리 기도해 라고 하나님이 이방 사람을 통해서 그 얘기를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요나는 모르쇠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안 되겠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마지막 수단을 벌이시죠. 이 요나서 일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얘 제비 뽑기를 해서 이, 이 사건이 누구 때문에 일어난 것인지를 그냥 명확하게 보여주십니다. 그들이 서로 이르되 자, 우리가 제비를 뽑아 이 재앙이 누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였나 알아보자 하고 곧 제비를 뽑으니 제비가 요나에게 뽑힌지라. 이제 뭐 더 이상 뭐 도망갈 수가 없어요. 이제 뭐 이 요나라는 것이 확실해졌으니까. 그 요나가 어떻게 됩니까? 바다에 던져짐을 당하게 돼요. 그리고 물고기에게 먹히게 되고 그 뱃속에서 삼 일 동안 시련의 시간을 겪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왜? 영적인 민감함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음성을 계속해서 못 들으니까는 하나님께서 자꾸 재차, 일 차, 이 차, 삼 차의 말씀을 통해서 요나에게 다가가셨다라는 것이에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어, 제가 이제 청년들하고 함께 했을 때 가장 많은 질문이 뭐였냐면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싶대요. 그런 얘기 참 많이 들었어요. 어, 쉽진 않죠. 그런데 하나님은 날마다 날마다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근데 우리가 잘 못 듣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연의 현상으로도 말씀하시고요. 또 주변의 사람들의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전달해 주시고요. 제일 많은 것은 성경 말씀을 통해서 날마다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그러니까 내가 영적으로 민감해 있지 않거나 영적으로 깨어 있지 아니하면 그것이 안 들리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뭐라 말씀하셨나요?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예수님께서 정말 이 육신의 귀를 놓고 말씀하신 것일까요? 아니에요. 영혼의 귀가 떼어 있지 않으니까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신 것이었어요. 민수기 이십이 장에 보게 되면 재미있는 사건이 있습니다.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게 되고 가나안 이, 이 사막을 이 거치면서 만나는 족속마다 전쟁을 통해서 승리하면서 승승장구하게 됩니다. 모압의 왕인 발락이 그 사실을 듣게 돼요. 그리고 겁을 먹습니다. 야, 큰일 났다. 저 모세가 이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전진해 오고 있는데 우리가 이 전쟁에서 왠지 질 것만 같아. 어떡하지? 라고 겁을 먹다가 이 주술사가 있거든요. 마술사 발람이란 이 주술사가 있었는데 사람을 보내서 야, 발람을 불러와라. 그리고 발람에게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게끔 만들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발람에게 사람을 보내서 이 사실을 말, 얘기하게 하고 발람을 이제 발락에게 데려오게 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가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랬겠죠. 자, 그래서 하지만 이 발람이 명예와 돈을 준다고 하니까는 이 발락에게 찾아가는 거예요. 나귀를 타고. 나귀를 타고 이 발람이 쭉 그 발락을 만나러 가고 있는데 하나님의 천사가 칼을 들고 이 발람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때에 발람의 영의 눈은 뜨이지가 않아서 그 하나님의 천사를 보지 못해요. 근데 누가 봤느냐? 나귀가 그걸 봅니다. 그래서 이 나귀가 그 주인을 살리려고 이 칼을 휘두르려고 하자 나귀가 밭으로 도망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영문을 모르는 이 발람은 나귀를 몽둥이로 막 때립니다. 너 왜 지금 이상한 길로 가냐면 막 때리기 시작합니다. 다시 나귀가 이 바, 바른 길로 딱 가다가 두 번째 다시 하나님의 천사가 칼을 치려고 합니다. 다시 나귀가 그걸 보고 주인을 살리려고 울타리 쪽으로 뛰어가서 그걸 피하게 됩니다. 그 영문을 모르는 이 발람은 또 막 이 채찍질을 하는 거예요, 나귀에게. 다시 또 세 번째 길을 가고 있는데 다시 또 하나님의 천사가 칼을 치려고 하는 걸 또 보게 됩니다. 이번엔 나귀가 그 자리에 바짝 앉는 거예요. 가지 않고. 그러니까는 이 발람이 머리끝까지 화가 납니다. 그래서 몽둥이를 막 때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너 이 녀석 왜 그러냐 하면서 막 때리기 시작하자 이제 나귀가 거기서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주인님, 주님, 내가 무엇을 잘못했길래 나를 때리시나이까? 나는 당신을 살리려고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인 줄 당신을 알지 못하십니까? 라고 얘기를 함과 동시에 하나님께서 발람의 눈을 열어주십니다. 우리 같이 민수기 이십이 장 삼십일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여호와께서 발람의 눈을 밝히시사 그는 여호와의 천사가 칼을 빼들고 길에 서 있는 것을 보고 머리를 숙이며 땅에 엎드렸다. 나귀가 나를 보고 세 번이나 피해갔다. 나귀가 피하지 않았더라면 내가 벌써 너를 죽이고 나귀만 살려두었을 것이다. 자, 왜 발람은 그런 영적인 민감함이 없었을까요? 그의 눈에는 그런 보상, 명예, 돈을 준다는 그 소리 때문에 그의 영의 눈이 가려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 주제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나귀보단 영성을 가진 주술사 발람의 이야기라는 것이에요. 우리도 그럴 수 있어요. 우리가 영적으로 민감하지 않게 되면은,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한 번, 두 번, 세 번, 여러 번 말씀하시는 그 소리에 우리가 반응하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우리는 여전히 죽음의 길을 걸어갈 수도 있을 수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이 옥스퍼드의 교수셨던 또 변증가셨던 씨에스 루이스가 고통의 문제란 책에서 이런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쾌락 속에서 우리에게 속삭이시고 양심 속에서 말씀하시며 고통 속에서 소리치십니다. 고통은 귀먹은 세상을 불러 깨우는 하나님의 확성기입니다. 쾌락 속에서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데요. 그런데 때론 내가 마주할 수 있는, 마주할 수 있는 그런 닫힌 문 앞에서는 하나님의 소리가 천둥같이 들린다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우리에게 때로는 우리의 인생의 문을 잠시 막아 두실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그랬어요. 그럼 바울이 계속해서 여러 곳에 막힌 그 문 가운데 바울이 무엇을 했을까요? 바울은 기도를 합니다. 두 번째, 끝이라 여겼던 곳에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느냐? 더욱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사도행전 십육 장 구 절 오늘 말씀인데요. 제가 또 읽어드릴게요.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그리스만, 그리스입니다. 그리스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이제 두로아 항구에서 어디 갈지 모르고 있는 그 막힌 문 앞에서 기도를 열심히 할 때에 밤에 환상을 보게 됩니다. 갑자기 환상 속에 그리스 사람이 나타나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이런 음성을 듣게 돼요. 무슨 뜻일까요? 건너와서 그 복음을 나에게, 우리에게 전해줘라, 이 뜻인 거예요. 바울이 그때 손뼉을 칩니다. 이거였구나.
하나님께서 이 길을 이끄시기 위해서, 여기에 문을 여시기 위해서 그간 우리가 두드렸던 모든 문들을 닫히게 했구나. 그제서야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됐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 중요한 것은요, 바울이 그냥 단순히 뭐 밤에 그냥 형식적으로 기도한 것이 아니었어요. 우리가 사도행전 십 장에 보게 되면은 십육 장 십 절에 보게 되면은 바울이 얼마나 열심히 기도한지 아십니까? 그 기도의 비결이 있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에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라. 인정함이라. 이 단어가 되게 중요한데요. 헬라로 συμβιβάζω란 뜻입니다. 바울이 얼마나 어떻게 기도했는지 아십니까? 격렬한 영적 씨름 후에 비로소 마음이 하나로 모아질 만큼 기도했다는 것이에요. 단순히 기도한 게 아니었어요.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가 그 밤에 닫힌 문 앞에서 하나님 어떤 길로 인도하시겠습니까? 마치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천사와 씨름했던 그 씨름 같은 영적인 격렬한 씨름 끝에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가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여기에 기도의 능력이 있다는 것이에요. 내일부터 특별 새벽 기도회가 시작이 됩니다. 이래도 안 오시겠어요? 오셔서 열심히 기도하시면 여러분들 인생의 막힌 문이 활짝 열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두 번째 하나님께서 막으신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육 절과 십 절을 읽어보게 되면은 방금 제가 초창, 처음에 말씀드릴 때에 몇 명이 출발했다고 얘기, 말씀드렸습니까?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 세 명이죠. 자, 여기에 제사의 인물이 합류하게 됩니다. 이 사람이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에요. 자, 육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육 절과 십 절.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 다음에 삼 인칭 복수가 됩니다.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자, 그들 세 명입니다. 바울, 실라, 디모데. 그런데 그 다다음 절 십 절에 보게 되면은 이 주어가 바뀝니다. 하나님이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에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러라. 삼 인칭 복수에서 일 인칭 복수, 그 당사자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금 우리라고 표현한 것은 이 사도행전을 쓰는 사람이 그 당사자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이거든요. 그러면 이 사도행전을 쓴 사람이 누구일까요? 누가죠. 여기에서 누가가 합류하게 되는 것이었어요. 여러분들, 누가 의사하지 않습니까? 왜 하나님께서 이 유럽으로 건너가는 그 찰나 가운데 누가 의사인 누가를 만나게 하셨을까요?
사도 바울은 건강이 좋지 않았어요. 기본적으로 건강이 좋지 않았고, 또 그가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 보게 되면은 강도의 위험, 강물의 위험, 못 먹고 헐벗고 굶주리고 매맞고 이런 숱한 고난이 사도 바울의 사역 가운데 있었거든요. 하나님이 그걸 아시잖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의 정말 영적인 그 주치의로 누가를 붙여주시게 된다는 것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응답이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향한 귀인을 만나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이에요. 그분 하나님의 선물이고 여러분들이 끝까지 믿음의 여정을 포기하지 않게끔 하는 귀한 사람이 여러분들에게 꼭 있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바울의 누가를 만났을까? 어떤 신학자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당시 지중해 배 안에는 상주하는 의사가 상주하는 관례가 있었는데 누가가 그 배에 타고 있었던 의사로 여겨지고 있다. 지금 드로아에서 배를 타고 지금 마게도냐로 떠날 때에 그 배에 누가 타고 있었느냐? 누가가 있었다는 것이에요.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가 그 누가에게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누가가 그것을 복음을 받아들이고 마게도냐 항구에 도착했을 때에 같이 복음의 전도자로 합류를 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섭리는 이런 거예요. 우리는 내 눈앞에 보이는 거 여기밖에 보지 못하지만 하나님은요, 우리 인생의 영원을 보고 우리를 계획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눈앞에 보이는 것이 절망이고 문이 열리지 않는다 할지라도 좌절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버리지 아니하세요. 더 큰 목적으로, 더 큰 곳으로 우리를 이끄신다는 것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좋아하는 우리 이사야서 오십오 장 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저는 사도 바울과 실라 디모데가 이 말씀을 떠올렸을 것 같아요. 아, 그랬구나. 하나님의 생각이 높구나. 그냥 피조물인 우리가 우리가 얼마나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든 얼마나 지식이 많던 사람이든 그 생각으로 하나님의 생각을 가늠하려고 했던 것이 그게 얼마나 교만한 것일까. 바울이 그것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영국 역사학자인 아놀드 토인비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원래는 이 동양이 가장 강성하고 힘이 있었는데 언제부터 이 유럽에, 유럽이 부흥하게 됐는지 아느냐? 첫 번, 두 가지 사건이 있었대요. 첫 번째는, 첫 번째는 트로이 전쟁에서 그리스가 이긴 다음부터래요.
그때부터 이 유럽이 점점 힘을 얻게 되었고요. 두 번째 사건은 무엇이냐면은 바로 사도 바울이 드로아에서 배를 타고 마게도냐에 복음을 전해주기 위해서 내딘 그 첫발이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복음이 들어와서 유럽이 그때부터 강성해지기 시작했다라고 역사학자가 이야기한 것이었어요. 하나님의 뜻은 거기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어, 제가 좋아하는 이 글인데요. 어, 제가 이걸 읽어드리고 마쳤으면 좋겠는데요. 영국의 정치 사상가인 필립 체스터필드라는 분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참 멋진 글인데요. 절망하지 마라. 종종 열쇠 꾸러미의 마지막 열쇠가 자물쇠를 연다. 여러분들 이런 경험 있지 않으세요? 막 열쇠 있는데 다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마지막에 딱 됐을 때 그 기쁨, 그 희열 얼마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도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인생의 문이 막혀 있습니까? 절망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기도의 열쇠가, 마지막 열쇠가 여러분들의 손에 쥐어져 있습니다. 그 열쇠로 마지막 문을 열 때에 그 문은 반드시 반드시 열리게 될 것입니다. 그런 축복이 저와 여러분의 있기를 우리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